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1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해의 반년을 보내고 새로운 반년이 시작되는 이때에 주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합니다. 시간 성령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귀를 열어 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뜨게 해 주옵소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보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나라가 농경사회에서 벗어나서 급속도로 공업화되고 서구사회와 같은 구조를 가지게 되면서 교회에서 감사절의 의미도 퇴색해 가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우리의 생존 가운데 먹는 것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흙을 파고 농사 짓는 일의 고귀함을 우리는 잊지 않고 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농경 국가에서 자라고 성장한 루터의 경제관을 보면 진정한 경제활동이란 흙을 파고 농사를 지어 그 일한 대로 소득을 얻는 것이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도시국가 형태를 띤 상공도시 제네바의 개혁자인 칼빈은 상공업을 통해 얻는 재화를 가지고 이윤을 남기는 행위도 정당한 경제 행위였습니다.
제네바에는 세계 굴지의 유명한 시계들이 생산됩니다. 그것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제네바로 망명한 프랑스의 신교도들인 이그노파 사람들 가운데 시계 제조 기술자들이 제네바를 시계 공업의 중심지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수공업으로 재화를 벌어들인 제네바 교인들이 자본을 가지고 자본을 벌어들이는 것을 루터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임에도 칼빈은 그러한 행위의 정당성을 부여했습니다. 오늘 같은 산업이 극도로 발달한 사회에서 과연 맥추 감사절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맥추 감사절이라 하는 것은 성경에 맥추절이란 단어로 나옵니다. 출애굽기 34장 22절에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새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칠절이란 우리가 오순절이라고도 하는데 유월절 이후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맥추의 초실절이란 보리나 밀의 첫 열매를 거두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칠칠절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칠칠절에 관한 더 자세한 설명은 신명기 11장 16장 10절에서 12절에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맥추절은 오순절인데 기독교에서는 성령님이 임하셔서 교회가 시작했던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교회에서는 오순절을 성령 강림절로 지키고 구약 전통의 맥추절을 오순절과 같이 지내지 않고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보리를 수확한 날을 기념하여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맥추절은 보리를 거두어 감사를 드리는 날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한 해의 반년을 보내고 새로운 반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지난 반년에 대한 감사를 드리고 새로 반년을 맞이하면서 신년에 가졌던 우리의 결단과 신앙을 되돌아보는 뜻깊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리와 다른 농사를 하지 않더라도 사실 우리는 농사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농사하시는 분들이 없다면 생존을 위한 음식을 공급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농사하시는 분들이 그들의 수확에 대하여 감사를 드리는 것 이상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병원에는 하루라도 더 살아보겠다고 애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다시 뜰 수 있다는 것, 우리의 생명이 다시 연장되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예수님을 자유롭게 믿을 수 없는 많은 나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믿을 수 있는 나라가 세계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껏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외에도 우리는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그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풍족하더라도 감사할 수 없다면 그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4장 11절에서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했습니다. 만족하고 감사하는. 저는 어제 우리 김경표 목사님, 조종목 장로님과 한 가정을 심방했습니다. 근데 제가 심방을 이렇게 많이 다녔는데 정말 제가 감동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가정은 외형적으로 보면 너무 열악하고 힘든 가정이에요. 그리고 그 집사님은 몸이 성치 못해요. 제대로 걸을 수가 없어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분. 근데 제가 그분을 보는 순간 천사를 만나는 것 같았어요. 얼굴에는 그냥 환한 미소가 있고 너무 평온했어요. 이렇게 어려운 곳에서 사는데, 정말 열악한 그런 환경에 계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을까? 얼굴에는 미소가 넘쳤습니다.
제가 예배하면서 그 집사님께, 집사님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우리 아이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사는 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사는 게 저의 소원입니다. 정말 가난하고 힘드니까 하나님 저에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세요. 그런 기도 제목이 아니라 우리 자녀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저는 참 그 기도를 하면서 참 마음의 감동이 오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가정에 복의 복을 더하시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사는 외부적인 환경이나 조건이나 소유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 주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위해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 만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레위기 13장 46절에 의하면 나병 환자들은 일반 사람들과 격리되어 진영 밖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소리를 높여 부르짖는 겁니다. 불치병을 낫고자 하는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들은 병을 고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예수님을 소리 높여 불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아주 단순한 말을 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어렵고 힘들 때, 병들어 낭망될 때, 사업에 실패해서 아무 것이 보이지 않을 때, 앞날에 희망이 없을 때, 자식 때문에 마음이 아플 때, 인간관계로 인해서 정말 괴로울 때에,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입니다. 다른 어떤 말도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에게 환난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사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마음이 민감해지고 열리면 우리 삶에서 일어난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우연은 없습니다. 그 모든 일에는 아무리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습니다. 그 뜻을 알고 깨달을 수 있는 길이 기도입니다. 주님은 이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2절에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했습니다. 여러분이 간구할 때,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14절에 예수님께서 보시고 말씀하셨다 했습니다. 여기에 보시고 하는 것은 바로 분사형입니다. 이것은 동작이 끝난 것이 아니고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울 때 지속적으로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기 보다라는 동사는 우리 눈이 그냥 보는 것이 아니고 의지와 관심을 갖고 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부르짖을 때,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주님은 보고 계시는데 의지와 관심을 갖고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15절에서 예수님은 그런데요, 아무런 행위도 않으십니다. 그냥 말씀만 하셨어요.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레위기 14장 2절에 보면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규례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나병 환자를 제사장에게 데려가면 제사장이 나병이 나갔는지 아직도 그대로 있는지 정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명한 대로 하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면서도 율법을 폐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율법이 불완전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함으로써 율법을 완전하게 해 주십니다. 그들 10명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음으로 순종하고 갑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어떤 치료 행위도 않으시고 그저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가던 도중 나병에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진정 믿음으로 행하면 그 믿음대로 됩니다. 만일 이 나병 환자들이 믿지 않고 그냥 거기에 머물고 제사장에게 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갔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나음을 받은 겁니다. 근데 만일 제사장들에게 간 다음에 나병이 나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럼 이들은 제사장들이 그들을 낫게 해주었다고 오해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가던 중에 낫게 해주심으로 믿음으로 그 병에서 치유되었음을 스스로 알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중 한 사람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근데 그는 유대인이 아닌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홉에게 서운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이 사람에게 그 9명도 데리고 오라고 하시는 마음에서 그러셨을까요? 이것은 믿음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아홉이 믿음으로 병 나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은 자기 범위 안에만 있는 믿음입니다. 즉 겨우 자기의 병 정도만 고침받고 자기 소원을 채우는 정도의 믿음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경에는 90%인데 아마 90%일 겁니다. 자신의 것을 채우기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믿습니다. 때로는 남들이 두려움을 살 정도로 열심히 신앙생활합니다. 기도도 하고 금식도 하고 작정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열심히 봉사합니다. 그러나 누가 보아도 아, 그분이 정말 믿음이 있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막상 자기가 정한 목표에 도달하면 더 위대하고 큰 것에 이르지 못합니다. 예수님과 진정한 만남이 없어 버리지요. 이들은 나병에서 나음을 받았지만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병이 나았다는 감격으로 끝나버립니다. 잠시뿐입니다. 신앙이란 끊임없이 그 원천인 예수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끊임없이 예수님과 만나는 겁니다.
그런데 신앙을 자신의 목표에 설정한 사람은 병의 나음을 주신 예수님께 대한 사랑과 열정이 없습니다. 대부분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율법주의자가 돼갑니다. 그리고 자신이 율법주의자가 되어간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제사장이 나의 나병이 나음을 확인해 주었으니 이제 모든 것을 율법의 잣대 안에서 확인하는 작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율법의 잣대로 평가합니다. 이들에겐 신앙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신앙은 자기의 신념일 뿐 예수 신앙은 아닙니다. 예배의 감격도 없습니다. 예배하는 자가 아니고 예배 관찰자가 되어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예배하는지, 목사가 무슨 설교를 하는지 평가하고 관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과 교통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떻게 예배하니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그의 관심은 예수님께 있고 성령님과 교통하는 데 집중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아홉과 다른 점은 15절 16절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한 겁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나병이 있는 몸으로는 예수님을 가까이 뵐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병이 나은 지금 예수님을 직접 뵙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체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한 번 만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일생 동안 지속되는 만남입니다. 신앙이란 예수님에 관하여 체험하고 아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체험하고 인격적으로 매일 관계를 갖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병이 있을 때 그의 최대 목적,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불치병, 나병에서 치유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불치병에서 치유받은 순간 인생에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것은 나를 낫게 하신 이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분을 직접 보고 그분에게 엎드리고 감사하는 겁니다.
참 믿음이란 진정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겁니다. 나병 환자란 신체 일부가 썩고 냄새가 나서 사람들이 사람을 배척하는 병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나병 환자 같았는데 우리가 냄새나고 썩고 죽을 수밖에 없는 무기력하고 무가치하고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주님께서 우리의 비참한 처지를 아시고 우리를 이 병에서 자유케 해주신 거 아닙니까? 이전까지 우리의 삶은 나병처럼 냄새나는 삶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내 생명을 드려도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그건 이제 진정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오직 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마음의 결단을 다시 하는 뜻깊은 시간, 반년을 보내고 새로운 반년을 맞이하는 시간이 맥추 감사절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작이 감사로 시작한다면 그것보다 더 복된 일은 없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마리아 사람은 어떤 환경과 박해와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이 일으켜 주시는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확증을 주님은 이 사마리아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평택대학교 성도 여러분, 주님 지금도 믿음 안에 있다고 착각하며 사는 그 아홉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 믿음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그 아홉에 우리가 있다면 이제 과감하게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참된 자유와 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시간 우리 잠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옵니다. 믿음으로 나옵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새로운 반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맞이하게 해 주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마리아 사람같이 10명 이 나병 환자같이 냄새나고 썩고 정말 무가치한 존재들인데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 병에서 자유케 하시고 치유케 하시고 이제 이 은혜 감사해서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저희들이 다짐합니다. 새로운 반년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새로운 반년을 시작하면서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주님과 끊임없는 교제를 다짐하며 결단하는 여기에 모인 모든 주님의 자녀들, 그들의 가족과 권속과 평택대학교회와 평택대학교 피어선 기념학원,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위에 북한에서 고난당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